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서부터 십사 절까지만 말씀을 봉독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너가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거로 증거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십사 절까지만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바울은 사랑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디모데에게, 또 교회의 감독이었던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본디오 빌라도 앞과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증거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한다. 이 절대적 명령에 관하여 바울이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 선하심을 외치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한다 하면서 하는 말이, 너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주님 앞에 내가 서는 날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사람으로 믿음 위에 굳게 서라 라고 권고를 합니다. 참 이 놀라운 이 권고는 오늘날 우리의 차지도 덥지도 않는 세대 속에, 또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 우리는 귀를 열어야 할 것이고, 이 말씀 위에 부끄럽지 않는 믿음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오늘 성도들의 그 신앙의 길은 많은 세상의 그 어떤 일들로 인하여 믿음이 믿음이 되지 못하고, 또 찬양이 찬송이 되지 못하고, 오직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좋게 할까? 사람들의 마음이 어찌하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세상에 풍요를 이렇게 주는 것을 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할까라고 하는 일에 매달린 사람들처럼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거룩한 경건한 신앙이나 절제된 생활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은 별로 생각들을 안 합니다. 오직 자신의 마음이 만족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알고, 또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줄로 착각을 한 혼돈의 시대가 오늘날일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이라는 게 뭔지도 이해를 안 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지 성령의 거룩하신 역사하심을 이해를 하려고도 안 합니다. 무슨 의미인지도 다 오늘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는 상실이 되고 오직 나기 자신의 양심에 대하여 변명거리나 자기 마음에 대하여 좋은 쪽으로만 신앙의 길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선한 증거하심으로 증거할 때 하시는 말씀이, 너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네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너희는 세상의 정욕과 즐거움과 돈을 사랑함과 자기를 사랑함과 이 모든 일들에서 세상과 일락을 사랑하는 자리에서 너희는 떠나고 피하여야 한다. 괴로움을 당하라는 말 아니잖아요. 슬퍼하라는 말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할 때 날마다 울면서 하라는 말 아니잖아요. 또 웃으면서 하라는 말도 아니잖아요. 다시 말하면 자기가 인생에 좋은 것만을 요구하는 자가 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주님이 내게 주신 사랑과 진리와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영적 그 생활, 경건한 생활, 의로운 생활, 하늘의 기쁨이 넘치는 진실한 생활이 무엇인지를 내게 가르쳐 주시고 나로 살아가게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는 너무나 적습니다. 오직 채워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 낫게 해주세요. 이거 행복하게 해주세요. 물론 우리의 모든 삶을 간구하는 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정작 하나님으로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그 거룩한 의에 관한 경건에 관한 삶은 그렇게 구하는 자들이 많지 않다는 데에 슬프고 답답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읽게 됩니다. 이 마음은 어느 시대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에 오직 의인이었던 하나님은 노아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의 멸망과 자기를 구원하는 은혜의 비밀을 말씀을 하신 것처럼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르며 그 진리로 변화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성령이 나를 주장해서 내 심령을 주장하고 내 생활을 주장해서 하나님의 예수 안에 있는 이 거룩한 경건한 이 삶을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구하지 않는다는 데에 우리의 연약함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깨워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은 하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 생명이 되고 내 기쁨이 되고 내 의가 되고 내 삶의 발걸음이 되어야 되고 내 입술에 증거가 되어져 있어야 된다는 이 사실입니다. 예수 믿어, 예수 사랑해, 성령 말씀만 말해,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삶에서 이 말씀으로 주장받는 삶의 중심이 흩어지지 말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저는 어떤 참 이율배반적인 사람들을 뉴스 같은 데 보면 그러합니다. 대한민국에 살아요. 대한민국에 먹고 마시고 살아가요. 그런데 적국을 찬송하고 적국에 우리나라의 정보를 빼내서 적국에다가 보내고 적국에서 하는 그 원수같이 여기는 그 나라 사람들의 그 명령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고 무슨 이런 걸 첨부해서 또 그 나라에 보내면서 이 나라에 살면서 데모하고 그러면서 이 나라에서 법을 지키라고 민주주의를 지키라고 언론을 뭘 이게 탄압하지 말라고 그 소리 지르는 사람들을 보면요, 참 신기해요. 아니, 대한민국 국민으로 대한민국에 살면서 남의 나라에 스파이 노릇하면서 자기가 그 짓을 하다 붙잡혔는데 뭐 언론을 막느니 뭐를 어떻게 하니 우리를 억압하느니 뭐를 핍박하느니 악의 정부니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 나라 가서 살면 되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나라에 가서 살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살면서 나라의 법이나 민주주의가 뭔지도 몰라요. 스파이 짓을 하는 다른 나라를 옳다고 찬양하는 스파이 다 타는 사람들을 우리나라의 법이 왜 그 사람의 인권을 왜 존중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어떤 정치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살아, 은혜로 살아, 말씀으로 살아 살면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그 속에 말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은 육체에 속해서 육신이 즐거워하는 일만 따라가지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에 즐거움에 동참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며 섬기며 화복하고 기뻐하는 삶은 살아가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사람들아, 너희들은 세상의 해로운 정욕과 올무와 멸망과 거짓말과 거짓된 것과 부패한 것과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하게 빨이 뿌리가 되니 이런 것으로 인하여 너는 믿음에서 떠나서 너를 망하게 만드니 여기서 너는 떠나라 라고 해도 우리는 끊임없이 이 속에서 매여서 살아요. 좀 자유를 얻기를 위해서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질 않아요. 우리는 육에 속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연약함이 있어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래도 사랑하게 되어져 있어요. 자기를 사랑하지 말래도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기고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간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주님의 뜻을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고 나를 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 이 모든 긍휼히 여기는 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주장하셔서 우리의 심령이 말씀에 주장받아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의 법을 먹고 마시면서 자기가 스파이 짓 하면서 나라가 자기를 핍박한다고 자기들이 잘못 없는데 한다고 이런 법은 없애버려야 된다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 말이죠. 이런 법은 없애버려야 된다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 남의 나라 적국을 좋게 하려고 이 법을 없애버려야 된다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 그것이 왜 없어져야 되는 법인 건데요. 그런 사람들, 만약 말하자면 자기 나라의 대한민국을 반대하는 사람을 잡는 법을 없애버리면 그럼 그, 그 사람을 위해서 살겠다는 얘기잖아요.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그거는 인권을 보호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시 말하면 적국을 통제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법, 이 세상의 법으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의 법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육체의 즐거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의 충만함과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이.
바꿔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며요. 이제는 내가 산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사신다며요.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과 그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고는 어떻게 그것이 오늘 우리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다는 말입니까? 나라의 법을 따라가고 나라의 그 질서를 지키고 모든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런 생활을 하다가도 잘못하거나 넘어지면 신호등 하나 어겨도 벌금을 내야 되는 것이 나라의 법이고 그것에 원망할 수가 없는데 내가 실수해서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원망할 수 없는 마음이 당연한 거잖아요. 왜? 내가 그 나라에 속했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너 속한 자, 너 하나님의 사람아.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며 세상의 그 부함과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가는 데서 피하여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아라. 다시 말합니까? 의를 쫓으라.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쫓는 것이 의를 쫓아라. 경건해져라. 경건이 무엇입니까? 진실해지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엎드려 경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믿음을 쫓으라는 말입니다. 믿음이 뭐예요? 그 하나님이 내게 하신 모든 말씀의 약속에 대하여 오늘 우리 심령이 하나 되도록 묶으라는 말이잖아요. 믿음 말입니다. 그리고 사랑이, 사랑을 쫓아야 돼. 사람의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인간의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주신 지극한 사랑을 쫓아가는 거잖아요. 그 사랑이 나를 붙잡으셨으니, 나로 여지껏 살게 하셨으니, 내가 태어난 것도 여지껏 산 것도 다 그 사랑이었다면, 그 은혜였다라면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사랑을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리고는 그 사랑을 행하는 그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어려운 일이 밀려올지라도 오래 참고 인내해라는 말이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려야 되는 생활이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온유한 사람이어야 하잖아요. 다투기를 좋아하고 흉보기를 좋아하고 미워하기를 좋아하고 편가르기를 좋아하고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따뜻하고 품어주고 같이 울고 같이 손잡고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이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을 통해서 영생을 소유하는 거잖아요. 내가 생명 속에 있는 사람이 생명 속에 있음을 이 삶을 통해서 증거받는 것이고 주장받는 것이잖아요.
영생을 취하라. 이것을 위해서 네가 세움을 받았고 부르심을 받았고 굳게 세움을 받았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배드리는 곳 하나도 제대로 내 마음이나 내 삶을 어거하거나 주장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사람은 예배를 파해도 되는가요? 복음을 알고 예수가 내 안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을 멈출 수가 있는가요? 아니잖아요. 그건 거짓말이잖아요. 그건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사람의 법이 주장하기 때문에 예배를 파하며 감사를 파하고 자비, 자비 찬, 찬양을 파하고 기도를 버리는 사람들이지, 예수 안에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이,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어찌 그런 삶을 버릴 수가 있고 무너뜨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의 일들로 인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버리는 자가 되지 말고 예수 안에서 사는 삶이 우리들 신앙 속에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내보내는 그 사람 앞에서까지 선한 증거로 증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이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고 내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이 거룩한 삶을 빼앗기거나 잃어버리거나 놓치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 삶은요, 목사하고 전도사하고 뭐하고 교회만 와서 사는 생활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모든 일상에서 벌어지는 거잖아요. 삶에서 벌어지는 거잖아요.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믿음도 내 생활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온유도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도 경건함도 선한 싸움도 다 이 싸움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벌어지는 것이지 말로 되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생활마다 환경마다 부딪혀지는 일마다 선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심 그 은혜를 가지고 악을 이기는 이 거룩한 싸움은 매 순간 우리에게 벌어질지라도 지는 자가 되지 말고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오늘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하여 자기 속에서 증거하고 내 생활에서 증거하는 것이 여러분들 속에 생활 속에 나타나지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멈추지 말고 찬송을 멈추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의 감사를 멈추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약속에 믿음을 합쳐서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모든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내게 메워주신 멍에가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위하여 내게 주신 멍에가 하나님이 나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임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조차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짐임을, 사랑이고 은혜임을, 그 사랑과 은혜를 짊어지고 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이 증거되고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물을 드리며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감사하는 이 교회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의 이 나눔의 비밀, 교제의 비밀이 오늘 여러분들 신앙과 생활 속에서 충만해지고 누려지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 혼자 도토리같이, 나 혼자 스파이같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산다고 하면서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되지 않아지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는지를 자기 자신을 스스로 바라보고 내 무릎을 스스로 바라보고 내 기도를 스스로 들어보고 내 모든 입술을 스스로 돌아보아서 확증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나와 주님이 함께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내 마음과 내 발걸음과 내 입술과 내 눈을 주장하고 계시는지, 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증거받고 그 은혜 속에 자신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예수 안에서 살아감이 진실이 되기를 바라고 누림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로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찬송이 되시는 예수님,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까지 선하신 증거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이 진리의 복음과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생명이고 노래이고 힘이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의 삶이 주님이 내게 계심을 증거받게 하시고 날마다의 외침이 증거하는 모든 삶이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살아갔음을 또한 증거받는 신앙이고 생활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생명의 안식을 주신 복된 주님의 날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여호와의 은혜를 찬송하는 자들이 주님을 찬송하고 감사와 예물을 드리며 기도하고 경배하며 내가 예수 안에 살아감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증거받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평강의 날이 되게 하시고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께 경배하는 이 증거함이 우리가 주님 안에 살아가 있음을, 성령님의 주장받음을 증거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아버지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심령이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